Select the order.
키 확인할 거예요? 오케이, 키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전 그 사이에 물을 떠와야겠군요. 자, 이제 영은 대 광마 게임 시작했죠? 자, 3분 가라데가, 아, 근데 베니마루가 잘했어요. 반반술마님님, 아, 나가셨어요. <laughs> 갑자기? 베니마루는 그냥 기승전 거합이에요. 아, 근데 저거는 너무 멀었죠? 유리? 공잡? 아, 잘 질렀습니다. 그리고 짤짤이 짤짤이! 아, 구석 구르기가 캐치가 돼야 됐는데 서로 약간의 심리가 어긋나는 상황에 대공 짤짤이 반동 3단계릭! 와, 허잡. 대시 잡기 좋았어요. 오, 정가드 긴가판 가드를 깨기 위해 달려갑니다. 점디. 아, 대공 좋아요. 아, 자꾸 점프하는데 걸리네요. 아, 모드 쓰죠. 자, 기능 안 쓰고 모드로도 마무리. 아! 아, 이거 중단.
짤짤이. 홍육숭. 자, 쉔이 과연. 짤짤이. 아, 방울창 안 들어가고. 질렀는데? 아, 파생이 안 맞았어요. 이건 약간 손해. 대공. 짤짤이 커트. 자, 서서 강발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만. 중단! 아, 마무리 좋아요. 자, 이번 판은 솔직히 광마 선수가 리버설을 많이 보여줬어요. 이게 지른 거라기보단 좀 보고 쓴 게 많았는데
パリッとやっつけちゃうぞ。
상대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차이거든요. 그냥 그거를 안 해버릴 수 있고 깡으로 쓸 수도 있고 계속 그 심리를. 아니면 질렀다고 인식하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해설을 하고 있어도 웃기지마 쟤 지른 거임 하면서 그냥 계속 그 심리를 강요할 수도 있거든요. 그걸 낚아줄 수도 있고, 그건 선택의 몫인데 한번 보시죠. 천봉이 이오리 정강발. 넘어가서 짤짤이. 조금 아쉬운 장면. 대공 좋고요. 아, 백합차기가 들어가지 않네요. 원거리 강발 잘 씁니다. 서 짤짤이. 네인권 강발부터. 잡기 잘 풀고요. 강펀치에서 연결이 아쉬워요. 자, 규화부터 겁차기. 아, 원거리 강발이 효과가 좋아요 지금. 착지하자마자 커잡. 반동 3단계리. 아, 네인권으로 마무리. 짤짤이. 강발. 오겐. 오겐. 아, 역시 보고 쓰는 거예요. 이거는 command만 땡겨놓고 보고 버튼만 누르는 겁니다 지금. 3단계리.
잡고 꼬레다 싸대기 드라이브 짤짤이 짤짤이 카운터부터 동잡. 그래도 화이팅 해줘야 돼요. 베니마루를 처치해야 됩니다. 이 상황에서는 지금. 아, 이건 안 좋아요. 아, 이거 마무리가, 아, 마무리는 아닌데 피해가 큽니다. 베니마루에게 많은 걸 잃었어요. 아, 점프 고도가 좀 낮아가지고 많이 당했습니다. 네, 아직 추천 안 해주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긴가판 점CD부터 아, 근접 강발, 아, 원거리 강발을 1탄만 맞았네요. 자, 가드 깨기에 달려갈 때 거합차기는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계속 흐름을 끊어줄 수 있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서짤짜리 앉아짤짜리 대시로 계속 응수합니다. 저런 게 이제 긴가판의 입장에서 이거는 백대시여가지고 잘 안 보였죠. 아, 근접 강발까지. 자, 이제 베니마루가 짤짤이 하면서 달려올 때 서서 강발을 미리 깔아둬서 원거리 강발로 4단 무적을 노려줄 수도 있는데요. 그런 선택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아, 이거는 왠지 거의 마무리 기분인데요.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만. 아, 긴가판이 살아야 되는데 기가 많거든요. 아, 오! 아! 아, 그래도 마지막만큼은 멋있기를, 아! 자, 그 다음 게임, 송님 대 주월님.